먹은 어느 나라에서 발명되었을까요? 중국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붓에 먹을 묻혀 종이, 화선지 위에 그림을 그렸고 때론 비단에 그리기도 했습니다. 중국 사람이 쓰던 먹과 종이는 우리나라와 일본에도 전해졌습니다. 동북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이 붓을 가지고 종이 위에 글도 쓰고 그림을 그렸으므로 이들 나라의 그림을 동양화라고 합니다. 또한 동양화는 나라별로 중국화, 한국화, 일본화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두 동양화에 속하지만 나라마다 다른 그림의 전통을 만들어 왔습니다. 동양화의 대표적인 그림인 수묵화는 주로 먹을 써서 그린 그림입니다. 그런데 까만색만 나오는 먹을 가지고 어떻게 그림을 그렸을까요? 그 비밀은 농담에 있습니다. 농담이란 짙음과 옅음을 말하는데 수묵화에서는 이렇게 농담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그림을 표현합니다. 짙은 먹과 옅은 먹을 적절하게 써서 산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집도 그립니다. 그럼 먹의 농담은 어떻게 조절할까요? 까만 먹에 타는 물의 양으로 농담을 조절합니다. 물을 조금 섞으면 진한 먹, 농묵이 되고 중간 정도 섞으면 중간 정도의 먹, 중묵이 되고 물을 많이 섞으면 흐린 먹, 담묵이 됩니다. 또 먹의 스밈과 번짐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기도 합니다. 동양화는 색과 먹을 어느 정도 쓰느냐에 따라 수묵화, 수묵담채화, 채색화로 나눕니다. 먹은 일찍부터 동양에서 사용하던 문방구 중 하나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나 글을 쓸 때는 붓에 먹을 묻혀 사용합니다. 먹을 만드는 재료는 바로 그을음입니다. 소나무나 오동나무, 식물 씨앗 등의 기름을 태워 얻은 그을음에 아교와 향료를 섞어서 만듭니다. 이것들을 한데 모아 잘 반죽한 다음 적당한 크기로 떼어 틀에 넣어 말리면 먹이 됩니다. 붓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때그때 벼루에 먹을 갈아 썼습니다. 먹을 미리 갈아 놓으면 먹 속에 들어간 아교가 상해서 나쁜 냄새를 풍기기 때문입니다. 아교가 상하면 먹빛이 탁해지고 먹의 스밈과 번짐도 나빠집니다. 또 간지 오래된 먹물에는 먼지가 들어가 찌꺼기가 생기고 탁해져 종이에 좋은 먹빛을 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기 바로 전에 갈아서 쓰는 게 좋습니다.
옛날 우리나라나 중국에서는 서재를 문방이라고 했습니다. 정선의 그림 독서여가도에 나오는 방이 바로 문방입니다. 선비들은 문방에서 책도 읽고 글도 썼습니다. 글을 쓰려면 벼루에 먹을 갈아 붓에 적셔 종이에 써야 합니다. 종이와 붓, 먹, 벼루 네 가지 도구 중 하나라도 없으면 글을 쓸 수가 없습니다. 종이, 붓, 먹, 벼루는 공부하는 선비들이 늘 가까이 하는 친구와 같으니 이야말로 문방의 네 벗이다. 한국의 선비들은 이렇게 말하며 종이, 붓, 먹, 벼루를 문방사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우는 네 가지 벗이란 뜻입니다. 그 밖에 연적, 서진도 선비들이 아끼는 문방구였습니다. 연적은 벼루에 먹을 갈 때 쓸 물을 담아놓는 도구이고, 서진은 종이가 날아가지 않도록 누르는 무거운 도구입니다. 종이, 붓, 벼루, 먹을 한자로 써서 지필연묵이라고도 합니다.